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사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사월 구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대원전선 그리고 대원전선 우선주 영상입니다. 어제 장 마감 후에 대원전선 우선주에 대해서 투자 위험 종목 지정 예고 그리고 거래 정지 예고가 나왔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계산을 해드리면서 종가상으로 우선주가 팔천이백 원을 넘어가면 거래가 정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가격부터 이 가격을 중심으로 해서 폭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보시는 차트 중에서 위에 있는 차트가 우선주고요. 아래 차트가 대원전선 본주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종목 모두 음봉이 나 있습니다. 분봉으로 살펴보시면요. 우선주 제가 팔천이백 원이 넘어가게 되면 폭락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주가가 팔천이백 원 넘어서 팔천삼백팔십 원까지 갔지만 일단 처음부터 팔천이백 원 부근에서 이렇게 대량 매도가 나왔고요. 다시 한번 올라갔지만 또다시 매도가 나오면서 지금 칠천사백 원까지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팔천이백 원 이 부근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제 말대로 그 부근에서 매도가 나와 있죠. 대원전선 본주를 가지고 계셔도 반드시 우선주를 함께 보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현재 전선 테마로 움직이고 있죠. 그 중에서도 우선주가 대장이에요. 대원전선 우선주가 대장이고요. 이 등이 바로 대원전선 본주입니다. 그런데 우선주가 대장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선주가 전선 테마의 방향을 쥐고 있어요. 그리고 본주도 여기에 흐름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선 테마, 이렇게 테마주를 매매하실 때에는 대장주 또는 최소 이 등주까지는 매매를 하셔야 돼요. 사실 지금 삼 등주로 가온전선, 대한전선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은 매매할 수도 있겠지만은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우선주를 매매하셔야 되시고 그 뒤로는 본주를 매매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대원전선 우선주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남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와 있죠. 이거는 제가 차트에 설정을 해 둔 건데 거래소에서 설정해 놓은 그런 조건이 있어요. 어떤 어떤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한다, 거래 정지시킨다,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한다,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거기에 맞게 설정을 해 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이 남색 화살표가 많이 나올수록 거래소에서 그런 종목들로 지정할 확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싫어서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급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대원전선 우선주 보시면요. 지난 사월 중순에 남색 화살표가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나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결국에 주가가 칠천 원대에서 사천 원까지 큰 하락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우선주가 이렇게 급락이 나오니까 본주 역시도 똑같이 따라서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온 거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흐름은 우선주가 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시고, 그 와중에도 지금 우선주에게 또다시 남색 화살표가 이렇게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주분들, 우선주 주주분들, 그리고 대원전선 주주분들 뿐만이 아니라 가온전선, 대한전선 지금 전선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각별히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남색 화살표가 이렇게 세 개나 떴는데요. 앞으로 전선 테마주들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이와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대원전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위에 차트가 우선주고 아래 차트가 본주인데 우선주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우선주에 이렇게 남색 화살표가 한 개, 두 개, 세 개나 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또 한 말씀 드리면 아래에 지금 하늘색 화살표도 나 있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다 설정을 해 둔 건데 어쨌든지 간에 원리는 복잡하니까 설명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중요한 것은 제 차트에 이렇게 남색 화살표와 하늘색 화살표가 많이 뜨면 주가는 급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실제로 저번 사월 중순에 대원전선 우선주 급락이 나왔고요. 지금 현재도 남색 화살표가 세 개나 나와 있고 하늘색 화살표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하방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제가 또 다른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씨씨에스라는 종목인데요. 주가가 천 원에서 육천오백 원까지 상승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보시는 것처럼 남색 화살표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나왔다는 거죠. 남색 화살표가 많이 나오니까 결국에는 주가가 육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것도 불과 일주일 만에 반토막이 났어요. 그리고 바로 어저께도 또다시 남색 화살표가 나왔죠? 하지만 결국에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났습니다. 이 남색 화살표가 나오면 굉장히 위험한 신호예요. 씨씨에스 다시 또 작년 차트 보시면요. 남색 화살표 굉장히 많이 나왔죠? 이때가 이천 원인데 삼 일 만에 천 원까지 급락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남색, 남색, 남색 나오고 나서 결국에는 주가가 또다시 급락했죠. 그런데 지금 대원전선 우에도 지금 남색 화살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일단은 제 말대로 팔천이백 원 부근에서 대폭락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주가는 추가적으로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저번처럼 급락 나오는 건 아니고요. 반등 나왔다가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번처럼 바로 급락 나올 수도 있어요. 어떻게 움직일지는 세력들이 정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방향이 하락이다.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따라서 혹시 반등 나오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팔천이백 원, 팔천 원 이 부근에서는 일단은 여러분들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세요. 비중 축소 말씀을 드립니다. 비중 축소. 그리고 저번처럼 내려오면 아래에서 다시 살 수 있는 구간이 있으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죠. 대원전선 우 저번에 칠천 원 여기서 팔고 아래에서 사천 원에서 다시 샀으면 이번에 엄청난 큰 수익 얻는 거죠. 벌써 여기에서만 두 배가 올랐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에 사신 분들은 평단이 칠천 원이기 때문에 팔천 원까지 올라봤자 고작 십사 퍼센트 수익 난 겁니다. 물론 십사 퍼센트도 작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바닥에 사신 분들은 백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 똑같은 종목 가지고 누구는 십사 퍼센트 수익 나고 누구는 백 퍼센트 수익 나고 억울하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원전선 그리고 대원전선 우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지라도 아래에서 사면 더 많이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 굳이 이렇게 위험한 데 들어가서 하락할까봐 벌벌 떨 필요는 없겠죠. 일단은 현금 확보하고 내려오기를 기다렸다가 바닥에서 사면 사실 마음도 편하고 수익도 더 많이 나요. 뭘로 보나 합리적인 판단이죠. 그래서 특히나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반등 나오면 무조건 정리하셔서 현금 확보하시고 나중에 아래에서 다시 파시기 바라고요. 저점에 사셔가지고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반등 나오면 일단은 수익 확보하시고 나중에 다시 상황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손실 없으시기 바라고요. 가급적 큰 수익으로 잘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내려오면 어디에서 사야 하는지는 제가 다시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내일 오월 일일은 근로자의 날 주식시장 휴장입니다. 오월 이일 날 다시 거래가 재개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때 반등 나오면은 비중 축소 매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랄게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